분을 캠프에 꼭 가라고 추천하셨던 분이 배생다를 하시면서 전 너무 놀랬던 게 몸에 암이 두 군데나 있었는데 그걸 완전 100% 깔끔하게 완치를 하셔서 배생다에 확신이 들어서 이 지인분에게 무조건 배생다 캠프에 꼭 가라고 적극 추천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번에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제 말이 맞나요?
네, 맞아요. 점점 이제 염증이 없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이.
네.
와, 너무 잘 됐다. 그러면은 배생다를 하셔서 류마티스까지도 좀 좋아지신 거네요.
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완생을 한번 한 3일 정도를 해봤어요.
오.
했는데 붓기가 완전히 깔아앉는
아, 진짜요?
와, 허리도 안 아프고 계속 무릎이.
효과가 비교가 안 되죠, 반생이랑 완생은.
그래서 서울에 있는 진짜 큰 병원들 다 돌아다니면서 검사랑 검사 다 했는데 병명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병명이 없어요. 그러더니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게 이제 그 초가을 되면 8월 항상 8월 말 초 9월 초쯤 되면 이렇게 기관지 천식 때문에 고생을 했었는데 너무 조용히 지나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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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오!
그래서
너무 잘 됐다 진짜.
작년에 너무 조용히 추석에 지나도 이상하다.
네.
내가 새벽에 되면 새벽 그 찬바람 때문에도 기침 때문에 깨는데 되게 조용히 지나간다 그랬어요.
네. 네.
그리고 차 타고 항상 이동 중일 때도 이 그 차에서 나오는 그 공기, 나쁜 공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도 막 이렇게 기침을 되게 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것도 없고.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전
허리가 펴져? 저절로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허리가 지금 완전 젊은 사람들보다 더 펴졌어. 거북목 있는 젊은 사람보다.
이렇게 안 됐어.
이렇게, 야, 이건 기적이다 진짜. 네.
예.
네.
이렇게 이제 가면은 꼭 앞에다가 이 저기 흥겁을 가린 거 마냥.
아, 뿌였어?
아니, 이렇게 저기 어선푸시 했어요.
네. 아, 진짜요?
그런데 저런 집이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네.
완생 하루 만에 좀 선명해졌어요? 시야가?
예.
아이고, 잘.
15kg 빠졌거든요.
Oh my God!
그럼 얼마나 쪘다는 얘기예요.
와, 진짜.
그게 피부에서 우울증에 당뇨에 혈압에 거의 초기 뭐 심장병 뭐 이렇게 왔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정말 열심히 했는데 다 없어졌어요 지금.
네. 와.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거북 등껍질처럼 이렇게 더덕더덕 달라붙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고질병이라고 절대 못 고친다고 서울대에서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 고쳤어요.
Oh my God! 뭘로?
3주 만에.
3주 만에 뭘로?
아, 살 것 같아요.
아, 치아 위치까지 알겠다.
다이어트 좀 필요하지.
아,
안 믿을 거예요, 이게 보시는 분들은.
네. 아, 진짜? 본인도 좀 믿기가 힘드세요?
예. 근데 보시는 분들이 저 할매 거짓말 안 될 생각할까 봐.
네. 아, 못 걷던 분이 하루 만에 걸어서?
예, 그게 걱정입니다.
정도 빠져. 초등학교 때니까 뭐 빠져봤자겠지만은.
아니요, 되게 많이 빠졌어요. 그때 제가 마지막으로 쟀던 게 158에 58kg인가 그랬는데 그거 하고 나서 이제 학교에서 한 번 쟀는데
얼마나? 네.
네.
하는 도중에 쟀는데 164에 49kg?
네.
네.
와, 키는 더 크고 체중은 확 빠졌네.
네.
그러니까 거의 체중은 10kg 정도 빠지고 키는 한 5cm 정도 큰 건가?
근데
관심을 이제 그 전에는 먹는 것은 맞아 이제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뭐 치료도 이제 중요하고 뭐 이제 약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정말 제가 체험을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긴 했는데 이제 가서 한번 먹어보고 제가 몸으로 이제 느끼게 되니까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남편하고 같이 하게 되니까 계속 꾸준히 좀 하고 뭐 맛있기도 하고 저는 제가 과일을 그렇게 많이 먹고 야채를 많이 먹는 편이 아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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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네. 음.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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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아, 그쵸. 네. 음. 아, 진짜요?
거의 이제 잘 안 먹고 너무 이제 생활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식습관이 별로 좋진 않았거든요.
아. 네. 아, 열심히. 아, 그죠. 의사분들 너무 열심히 사시니까.
네, 네.
예.
아무튼 그러던 와중에 이제 아까 남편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중간에 이제 사실 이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제 뭐 먹기도 좀 좋기도 하고 집에 와서 좀 늦게 먹지만 야채와 과일이니까 별로 부담도 안 되기도 하고 예.
네. 네. 그쵸. 네. 네. 음. 전혀 이게 거의 부담이 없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먹는 것으로 인한 부담, 그다음에 먹어야 된다는 부담, 이게 좀 해결이 된 것이 이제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계속 하다 보니 저도 엄청 항상 좀 피곤하고 그다음에 피곤한 거에 더불어서 막 진짜 누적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피부에도 뭐가 알러지처럼 뭐가 두드러기처럼 뭐가 항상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다 좀 깨끗하게 없어지긴 하네요.
음. 어. 네. 아. 네. 네. 아. 네. 어. 아, 진짜요? 아. 네. 아, 배생다 하고 그게 싹 없어졌어.
예, 다 없어졌어요.
아, 너무 잘 됐습니다. 너무 잘 됐어요. 피곤한 것도 조금 가셔.
피곤한 거 당연히 없어졌어요.
아, 진짜요?
예.
그럼 뭐 건강해지신 거죠.
예.
치매는 조금 어떠세요? 치매에도 조금 좋은 영향이 좀 갔나요? 생채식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아버지가 이제 종종 이제 뭐 그 이제
네.
음.
이런 뭐 어머니가 좀 이렇다 이 말씀하셨는데 뭐 저는 요즘엔 그런 얘기 없어요.
네. 아, 진짜요?
음.
어, 어.
근데 뭐 정확하게 이제 그게 뭐 어떻다 우리가 이제 그걸 뭐 판단할 수는 없긴 하지만, 예, 그렇긴 하지만, 예, 예,
네. 음. 수치로 할 수는 없죠. 예. 근데 가족들이 느낄 수는 있겠어요.
그쵸.
예,
아버지도 이제 염려가 되니까 이제 어머니가
예. 네.
음,
예.
어제 뭐 이랬다 이런 얘기는 종종 하셨는데 요즘은 안 하세요.
아, 네. 그 얘기가 <gasps> 그게 어디예요.
음.
그게 너무 다행이시다.
음, 음.
3일째 되니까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그래서 내가 이거 여기다가 올리라 그랬어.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당도 내가 당 체크하는 거 갖고 갔는데 당도 안 떨어져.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거 3일이 됐는데도 당도 안 떨어진다고 빨리 거기다 올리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올렸나 봐. 올리니까 이제 뭐 했던 사람들이 그냥 해보라 그런다고.
음. 예, 왜냐면 명현현상 중에는 독소로 치료하는 과정에 그 아픈 부위가 수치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데 모르고 이 야채를 하루에 3번씩 먹었는데 난 그게 좋았던 것 같아.
초반에, 예, 5일 정도는.
왜냐하면 식탑이 엄청 있잖아요.
어, 어우, 그럼 뭐.
식탑이 있으니까 이게 밤 10시 넘어도 잘 때까지 뭐가 먹고 싶어요.
음. 아, 그 배생다가 딱 맞았네요, 어머니한테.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먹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는 자기 직전까지 막 먹고 무조건 많이 먹으라 그러잖아.
예. 자기 직전까지 먹어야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부담 없이 나는 먹어.
피가, 예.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고지혈.
고지혈도 완치되셨어요?
응, 그리고 고지혈.
아,
집에서는 잘 때 이렇게 코가 좀 막혀가지고 답답한 감이 있어서 늘 코를 풀고 이렇게 잠들었는데, 예, 예.
네. 아, 아, 주무시기 전에? 아이고, 그럼 되게 불편하셨겠다.
근데 여기 와서 자는데 첫날 이렇게 생채식을 하루를 다 한 것도 아니고,
네, 네. 아, 밤샘만 했는데.
예, 점심 때부터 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코는
가 이거에서 뭐 아토피 났다 그래서 오긴 했는데 걱정 많았잖아. 근데 오니까 어땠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 나아져. 가래 아침 오던 날 이틀 뱉어놓은 게 조금 보따리 한 보따리 있어.
응, 그쵸.
가래 뱉어놓은 게.
가래가 폐렴이 너무 심하셔서 오셨는데, 근데, 응,
그래. 그랬는데 이제 조금 조금 덜 하니까는 이제 가래들이 이제 요새는 이제 더 어제 또 안 뱉고
음, 음, 음. 그쵸. 예. 어제 처음으로 안 뱉었어, 가래를. 가래를 사실 하루에 100번 정도 뱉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됐었는데,
뱉어서 지금 모아놓은 게 있어 한 보따리.
그쵸, 그쵸. 우리 이따가 그것도 한번 촬영해야겠다. 근데 이제 가래 안 나오니까 좋죠, 할머니.
그렇지 그거야.
나 할머니 첫날 왔을 때 둘째 날까지 주무시기 전에 가래를 너무 심하게 50번, 100번 뱉으셔서 난 너무 걱정했었어요. 근데 이제 안 깨고 편히 자니까 좋죠? 가족분들은 이제 그 가래 너무 많이 나오셔서 걱정 많이 하셔서 이쪽으로 오셨는데 지금 한 6일 만에 보니까 어때요?
그래 나도 그 참 그렇게 저기
그러게요, 숨 쉬는 것도 편해 보이시고,
편해 보여요?
가래가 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보냈는데
음, 네,
그리고 이런 자연식으로는 나이가
여기 와서 그냥
음,
있으셔갖고, 음,
5일이고 6일이고 그냥 편안하게 해주는 밥 식단 먹고만 오라고 그래서 보냈는데 이렇게 건강해졌으니 아들로서는 최고의 뭐 행복이지 뭐.
음, 음, 네. 아이고, 그쵸. 너무 다행이에요.
다행이고 너무
그러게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 보여준 자연의 증거,
행복이야.
음.
예, 자연이 해주는 이 사랑을 느끼고, 이제 다른 가족분들도, 아, 이제 자연이 정답, 약보다는 자연이 정답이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수고 많이 하셨어요.
이게 자연으로 이렇게 참 치료한다는 게
아니요. 네.
젊은이들은 저들이 다 챙겨 그럼.
말로만 들었지 또 엄마가 이렇게 실행돼서 이렇게 진행해갖고 또 가래도 안 나오고 이렇게 좋은 모습 보니까 정말
네. 그렇죠. 예. 음, 음.
자연식이 그렇게 좋은 거야?
그게 자연의 음식으로 먹는다는 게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예.
그래서 소화는 잘 되셔요? 생으로 먹는데도?
그렇지.
할머니, 똥 세 번이나 싸시죠, 하루에.
소화가 잘 되지. 과일이고 저기.
생인데도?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나, 뚝뚝 뛰어나. <laughs>